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하시는 성령님, 주여 성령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성령님이 예수님의 사역에 절대적으로 역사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십자가와 부활도 성령님의 사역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님의 예언대로 성령님이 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하지 않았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 충만을 사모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을 소멸하고도 태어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의 권능에 잡히기 위해 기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 충만하여 전도에 열심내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명령과 선포와 결단. 내게서 성령 충만을 방해하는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는 떠나가라. 나로 하여금 성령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탄 마귀는 떠나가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의 성령님을 인정하며 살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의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의 성령님과 동고 동행 동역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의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의 성령님의 능력으로 사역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에 힘쓰리라. 나는 이제부터 성령 충만하여 땅끝까지 전도에 힘쓰리라. 성령이여 내 사역의 전부이심을 선포합니다. 성령님이 나를 통해 일하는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주여 이제부터 천지를 창조하신 성령님을 인정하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성부, 성자와 동일한 하나님이신 성령님을 인정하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이끄신 성령님의 인도를 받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세상에 취하지 아니하고 성령에 취해 살겠습니다. 주여 성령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성령님이 예수님의 사역에 절대적으로 역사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십자가와 부활도 성령의 사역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님의 예언대로 성령님이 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하지 않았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 충만을 사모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을 소멸하고도 태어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의 권능에 잡히기 위해 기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성령 충만하여 전도에 열심 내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내게서 성령 충만을 방해하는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는 떠나가라. 나로 하여금 성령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탄 마귀는 떠나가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하며 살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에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에 성령님과 동고 동행 동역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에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리라. 나는 이제부터 범사에 성령님의 능력으로 사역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에 힘쓰리라. 나는 이제부터 성령 충만하며 땅끝까지 전도에 힘쓰리라. 성령님이 내 사역의 전부이심을 선포합니다. 성령님이 나를 통해 일하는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주여, 이제부터 천지를 창조하신 성령님을 인정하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성부 성자와 동일한 하나님이신 성령님을 인정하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이끄신 성령님의 인도를 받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세상에 취하지 아니하고 성령에 취해 살겠습니다.